5위 오디오테크니카 LS 시리즈 이어폰 33만 7천원. 음악에 완벽히 몰입할 수 있는 높은 차음성과 현장감 넘치는 사운드, 다이나믹 full range 더블 이어폰입니다. 하이 톤 사운드에서 열기 넘치는 현장감까지 그려내는 더블 인이어 이어폰. 두 개의 드라이버를 구동하는 듀얼 네트워크 기능으로 초고역과 저음역대의 사운드를 균형있게 재생합니다. 4위 레이저 Hammerhead Duo 이어폰 90,250원. 듀얼 드라이버가 싱글 드라이버 이어폰과 다른 점은 깊이 있는 베이스와 미들, 하이 주파수를 분리하는 기능입니다. 다이나믹하고 균형 잡힌 드라이버는 풍부하고 모든 음역의 오디오를 제공하여 뛰어난 선명도를 지원하여 언제 어디서든 음악, 영화 및 게임으로 더욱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3위 젠하이저 모멘텀 인이어 이어폰 갤럭시용 94,830원. 모멘텀 인이어는 정밀한 사운드를 위하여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의 사운드 터널을 적용시킨 초정밀 가공 기술로 타협 없는 사운드를 구현했습니다. 그 가치를 눈으로 확인하시고 그 뛰어난 사운드를 귀로 확인해보세요. 2위 아즈라 아젤 EDITION G 게이밍 이어폰 89,000원. 아젤을 기반으로 게이밍 환경을 총체적으로 분석하여 음향 기술로 재설계된 게이밍 전문 이어폰입니다. 10kHz 이상의 사운드도 잘 표현하기 때문에 총소리를 뚫고 선명하게 들려오는 발소리, 더욱 현실감 있는 사운드는 게임에서 주도권을 제공할 것입니다. 1위 슈어 이어폰 전문가 모니터용 이어폰 139,300원. 새로이 디자인된 다이나믹 구조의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부드러우면서도 정교한 사운드를 재생합니다. 소음 차단을 위한 밀폐형 디자인으로 공기 유입을 위한 포트를 제거하여 외부 소음을 차단하며 시끄러운 현대 생활에서도 자기만의 음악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귀에 접촉하는 부분에 메모리 와이어를 적용하여 제품 착용 시 안정감을 더하였습니다. 음질이 좋아 만족하는 상품평이 많습니다. 제품 상세 정보는 더보기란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